이거는 그냥 먼저 수업 시작하기 전에 얘기를 할 거야. 역함수는 뭐 역함수를 구하라는 문제도 나오긴 하지만 결국에 이런 거거든. F 역함수에다가 3을 집어넣었을 때 5가 나오더라. 이거는 무슨 말과 똑같냐면 F에다가 5를 집어넣으면 3이 나오더라랑 똑같은 말이야. 즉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그러면 모르는 이것 값을 구해줘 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뭐라고 한다? F에다가 K를 집어넣으면 3이 나오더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뜻이야. 역함수 구하라는 뜻은 아니다라는 문제. 자, 그러면 264번부터 보면, 자, F라는 함수가 너희가 이런 함수 형태에 좀 약간 익숙해질 필요성이 있어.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지금 서로 다른 정의역에 관해서 1보다 클 때는 이러한 함수를 따를 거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이러한 함수를 따를 거다라고 한 거거든. 다음에 역함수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뭐 해볼까요? 얘는 뭐 해보자. 자, 얘는 일단 그림부터 먼저 그려볼게. 얘 1을 넣으면 어떻게 되니? F에다 1 집어넣으면 3이 되지.
3
오케이? 자, 얘도 1은 없지만 1에 점점 가까이 가는 거잖아. 그치? 1에 가까운 x값이지. 그래서 1을 넣었다고 쳐볼게. 그럼 얘 또한 뭐가 돼?
3
3이라는 거지. 아, 그럼 얘는 결국에 어떤 함수인지 내려가는 함수, 내려가는 함수긴 한데 요렇게 1이라고 했을 때 여기 3이라고 하는 요 점을 반드시 지나는 내려가는 함수인 거야. 자, 1보다 클 때는 얘가 좀 기울기가 가파르고 얘는 기울기가 완만하게 나 그냥 이렇게 좀 그릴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경계선이 어디야? 경계선이?
1
아니? 그치? 경계선이 1,3이 경계점인 거지.
3
여기에 대해서 지금 꺾여버린 거잖아. 맞아? 기울기가 서로 다르니까 일직선상이 아니라 꺾인 거지. 그치? 그러면 얘를 뒤집을 거야. 자, 역함수는 x는 y에 대해서 대칭하는 거거든? X는 y에 대해서 대칭? 그러면 요거 하나만 더 그어볼래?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1,3이라는 거는 어떻게 이동돼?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하는 그래프니까 1,3은 어디로 가? 3,1로 가겠지. 그치? 맞아? 맞아? 그럼 경계점이, 경계 x에 대한 경계가 어디로 바뀌는 거지?
3,
1이 아니라 3으로 바뀌는 거야. 그치? 3에 대해서 지금 기울기가 서로 달라질 거 아니야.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3보다 작을 때로 바뀌는 거는 1,3이 3,1로 바뀌기 때문에 1이 3으로 바뀌기 때문에 경계점 1,3이 경계점 3,1로 바뀌기 때문에 3에 대해서 작고 큰 걸로 따져줘야 된다. 그 다음부터는 너희가 여기를 채워주는 거는 이제 단순한 연산법이야. 자, 연산법은 자, 첫 번째 얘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하는 함수가 나는 역함수 구할 거거든. 이거 역함수는 x랑 y를 자리를 바꿔. 그럼 어떻게 됩니까? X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5 이렇게 될 거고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것 뿐이거든. 따라서 y는 얘 넘어가면 x 마이너스 5가 되고 이 마이너스 2로 나눈 거지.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더라. 여기 여기 있더라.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5. 자, 마찬가지야. 자, 여기에 대해서 자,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것을 난 역함수화 시킬 건데, 그러면 x랑 y랑 자리 바꾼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y 플러스 6이 되고 y는 넘기면 x 마이너스 6이고 그거를 마이너스 3분의 1로 나누는 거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2가 버리더라. 끝. 이런 문제가 이제 너희가 좀 어려워할 수 있는 문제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의 경계점을 찾아주는 게 제일 중요해. 경계점. 쌤, 여기는 1 들어갔는데 여기는 1 안 들어가잖아요. 1 안 들어가더라도 1대1 함수가 되려면 내가 연결고리가 합쳐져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해 줘야 된다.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한 단 더 넘어갈게요. 268번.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1차 함수가 1차 함수가 그 역함수랑 같다고 하네? 그리고 F3이 2를 만족한대. 그랬을 때 y는 fx에 대한 x좌표는 m.
그리고 y좌표는 n이라고 할 때 이거 비교적 간단한 문제야, 얘들아. 자, 내가 여기 나오면은 항상 요거는 2,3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고 했지. 얘를 잘 바꿔도 바꾸는 게 역함수니까. 오케이? 이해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 F의 inverse라고 하는 게 F랑 똑같다고 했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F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3이 된다는 것도 된다는 뜻이야. 즉, 나온 두 점이 나왔네. 여기서 뭐가 나온 거야? 3,2라는 점이 나온 거고 3,2가 나왔고 여기서는 2,3이라는 점이 나온 거야. 우리 두 점 나왔으니까 1차 함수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자, 하면은 어떻게 되지? 이거서 이거 빼니까 1분의 여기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기울기는 마이너스니까 y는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2 플러스 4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라는 게 되겠네요. 됐어? 자, 그런 다음에 m 값을 0 값을 여기다가 0이니까 x좌표는 0이니까 얘가 5가 되는 거고 m은 5, n도 5. 그래서 두 개 더하면 10 이렇게 되겠죠. 자, 이어서 또 가볼게. 자, 이게 좀 어렵겠다. 272번. 자, 역함수가 존재하는 두 함수 fx, f랑 g에 대해서 너희 밑줄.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묻지도 않았지만 결국에 요 f랑 g라는 거는 무슨 대응?
1대1.
1대1 대응이 되는 함수다라고 그냥 얘기를 하는 것 뿐이거든. 문제에 필요한 조건은 아니야. 자, 그러면 fx가 지금 g의 2x-4와 같고 g의 inverse 4를 집어넣었을 때 4가 나오더라? 요거거든? 자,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리는 무슨 값을 구하고 싶냐면 f 인버스에 4를 집어넣은 값을 구해줘, 이렇게 된 거거든. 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있는 요거를 k라고 두면 내가 이게 어떻게 바뀐다고 그랬어?
뭘 구하는 거지? 우리는 k 값을 구하긴 할 건데 얘랑 똑같은 말이 무슨 말이라고 했어? 저기 맨 앞에 써지긴 했었는데 f에 k를 집어넣으면 그 값이 4가 나오더라 를 구하면 돼. 그러니까 fx를 우리가 구해서 뭐 역함수를 시킬 필요성이 전혀 없다는 뜻이야. 자, 그리고 또 다시 볼게요. 요거는 우리가 의미하는 게 g에 4를 집어넣으면 4가 나오더라. 됐지? 그럼 나는 어떻게 만들어주기를 원하는 거야? 여기가 4면 4인 거지. 오케이? 다시 쓸게. Fx가 g의 2x-4와 같은데 내가 이 부분이 지금 4라면 그 값은 4로 나오겠지. 맞아? 맞아? 그럼 내가 여기 x값이 뭘 집어넣어야지 4가 나온지 내가 확인해 봐야겠네. x에다 뭐 집어넣으면 4가 나와? 4 넘기면 8이죠? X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8이 나오겠지. 이해되니? 여기가 8이 돼. 4 집어넣으면 8 빼기 4니까 4가 돼버렸잖아. 그래서 4가 나오는 게 맞아. 그럼 x에다 지금 4 집어넣은 거지. 결국에 이건 지금 이런 뜻이야. 4 집어넣으면 얘도 4 집어넣어서 결국에 g가 4가 돼버리고 얘는 4가 되더라. 아, f에다가 4를 집어넣으면 4가 되더라. 이런 거거든? 다 끝났네. K가 얼마?
4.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너무 4, 4, 4, 4가 나오니까 너희가 헷갈리는 건데 결국에 여기 있는 값만 내가 어떻게든 4로 만들어주는 이 S값만 찾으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 값이 나온다라는 뜻이거든. 자, 여기는 좀 어려우니까 한 문제만 더 할게요, 얘들아. <clears throat> 275번 좀 봐봐. 275번. 별 2개. 자, 요건 좀 자세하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fx가 x-a라고 했고 gx가 3x-2a라고 했을 때 g 합성함수 f x가 3x 플러스 10일 때 f 합성함수 g의 역함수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은 값은 하고 물어본 거거든? 일단 어려울 거 전혀 없다. 잘만 따라오면 돼. 일단 우선은 내가 해야 될 게 요거를 정리하는 거야.
항상 뭐뭐일 때라고 하는 부분 정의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g에 fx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아, fx는 지금 x-a인데 여기에 지금 x-a가 들어가도 되겠구나. 즉 g에 x-a라고 쓸 수 있고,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아, g로 봤을 때 여기가 지금 x자리인데 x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갔어? x-a라는 게 들어갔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야. 따라서 g 합성함수 fx가 이걸 집어넣으면 3에 x-a 마이너스 2a가 되고, 좀만 전개할까요? 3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니까 마이너스 5a. 지금 그게 누구랑 똑같다? 3x 플러스 10과 똑같다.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2더라. 됐지? 자, 일단 뭐뭐일 때라고 하는 부분을 정리하니까 이렇게 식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결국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노릇이야. 이거는 구해놔야 돼. 자, 그러면 밑에 정리 좀 할까? 결국에 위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fx가 뭐야? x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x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gx는 뭐야? 3x 마이너스 2 들어가면 플러스 4. 여기서 시작하라는 뜻이거든. 되니? 됐어? 자, 그러면 나는 이거 빨리 해보자. 위로 끌어서 올라와서 해볼게요. 얘는 f에 g 역함수에 2를 집어넣었을 때의 그 값이 뭔지 궁금해 라고 한 거거든. 자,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거는 먼저 여기를 k로 잡아둘 거야. k 값을 내가 구하는 거다. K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인데 지금 중간에 한 번 더 들어갈 게 있어. 너희 이거 알아? 이거 값이 뭔지 알아? G는 알겠는데 G 역함수는 따로 구해야 되잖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오케이, 그럼 나는 얘를 지금 A가 나왔으니까 얘를 그냥 이렇게 둘까? M이라고 둘게. 그럼 이거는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지?
근데 저기 마이너스 2 아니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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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에 가로.
아, 마이너스 2야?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얘가 관찰하고자 한 게 뭐지? F야.
M이 들어간 마이너스.
그렇지. G에다가 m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나오는 m 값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이 부분이 지금 나는 모르는 m이라는 거지. 오케이, 이해되니? 그래서 이 m 값부터 먼저 찾아주는 거다. 그러면 g에다가 m을 집어넣었어. 오케이. 3m 플러스 4가 마이너스 2고, 그러면 우리는 m 값이 그냥 빠르게 구해볼까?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치? 이해되니? 자, 그럼 m 값은 마이너스 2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2거든? 요게 요 부분이 마이너스 2를 차지했어. 다시 얘기하자면 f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k 값을 구할 수 있을 거다 라는 거지. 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니까 0이 돼버렸죠. 이게 정말 중요해. 왜냐면 역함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실제로 역함수 구하는 친구들이 정말 대다수가 많거든. 근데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역함수가 나왔어. 역함수를 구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모습이 나왔다. 그러면 그걸 구하는 건 절대 아니다. 구해버리면 시간만 늘어나는 거야. 시간을 못 풀어. 못 푸는 거. 그래서 우리가 가장 명심해야 될 거, 역함수에서는 f에다가 b를 넣었을 때 a가 나오면 f의 역함수는 a를 넣으면 b가 되더라. 요 두 관계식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꼭 기억해 줘야 돼. 자, 이어서 나머지는 좀 어렵겠지만 273번이 약간 얘랑 비슷한 문제거든. 273번이 그거를 너희가 한번 해봐 주시고 넘어갈게요. 오히려 역함수가 나중에 너희가 아, 역함수 할 때가 좋았어 라고 할 거야. 276번. 자, 두 함수 쓸게요. fx가 ax 플러스 b고 gx가 x 플러스 6일 때, 자, 얘들아 요게 좀 중요하거든. G 역함수에 f 역함수를 합성을 했을 때 마이너스 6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가 나오더라 라는 식이 있고, f 합성함수 g의 역함수에 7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2를 받더라. 여기 있어. AB 값을 구하시오. 칠판 크게 쓸 거니까 좀 그냥 자세히 한번 들어봐서.
좀 간단히 정리할까? 얘는 어떻게 되니? 역함수가 다 지금 먹혀있는 꼴이야. 그럼 역함수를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F 합성함수 G의 역함수 꼴 이렇게 되는 거 기억나? 이거 이해돼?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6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됐어. 너희 이거를 통틀어서 그냥 하나의 함수라고 생각해봐. 요거를 그냥 통틀어서 하나의 함수야. 그럼 이 뜻은 뭐야? 그놈의 함수가 역함수를 취했을 때 마이너스 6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가 나온다 뜻은 원래 이 함수는 뭘 집어넣으면 뭐가 나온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이 나온다고 생각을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F, G라는 거는 마이너스 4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6이 나온다. 이렇게 된 거야. 됐니? 됐어? 이게 문제를 이해하고 이제 풀어나가는 능력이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거든. 아, 뭐야. F에 G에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이 나오니까 G라고 하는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4 집어넣을까? 2가 돼버리죠. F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이 되더라. 이런 거. 오케이? 됐니? 자, 얘 또한 비슷한 문제야. 아까 풀었던 거와 비슷한데 얘는 그럼 어떻게 정리를 하면 돼? 그냥 바로 쓰면 되겠죠. F, G의 역함수에 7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더라. 근데 아까도 물어봤겠지만 너희 요거 알고 있어? G 역함수에 7을 넣으면 무슨 값이 나오는지 알고 있니? 모르지? 아니면 저거 구해야 되는데 모르지? m값이라고 둬버려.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뭐야? G에다가 m값을 넣으면 7이래. 이 m값은 얼마? 그러니까 이건 암산도 되겠다. m을 집어넣었을 때 7이 되는 거니까 m값은 얼마? 1. 자, 자세히 봐야 돼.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내가 몰라서 끌고 내려왔더니 요게 m이었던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오는 값은 f에다 뭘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2가, 마이너스 2가 되겠더라.
1.
자, 얘네 둘이 나오는 건데 얘는 무슨 말이야? 2, 마이너스 6을 지나고 얘는 1, 마이너스 2를 지나는 함수다 라는 뜻이지. 또 이해되니? 그래서 얘네 둘의 역함수, 직사각형식 구하는 식을 써보면 끝납니다. 2에서 얘를 뺐으니까 1분의 여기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fx가 돼버리죠. 따라서 Fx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a는 마사, b는 2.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8. 어렵죠? 너희가 직접 해봐야지 뭔가 게임 세계를 눈치채는데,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역함수까지 마무리 지어진 거거든. 자, 내가 너희 한번 연습 삼아서 좀 줄 겸. 아, 279번 또 하나 보자. 279번 별 5개짜리다. 여기까지 좀 어때? 정훈이 어때? 괜찮아? 좀 이해 못하겠어? 1번, 2번 중에서
1번.
요거? 요거? 여기까지 쓰는 건 이해돼?
네.
그리고 요 합성함수가 마이너스 4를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까지 이해돼? 그럼 어디가 이해 안 돼? 얘 어디?
거기부터 네 번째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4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얘가 2가 돼버리지.
네.
그래서 여기 F2가 된 거지. 얘가 2니까 F2가 마이너스 6이다.
그래서 6콤마
그러니까 x에다 2를 집어넣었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6이 나오니까 2, 마이너스 6이 된 거지.
네.
찬재는 괜찮아?
네. 아, 솔직히 양말 할만했어요.
민수는?
이해됩니다.
지수도? 자, 근데 요거 자체 279번은 좀 다른 얘기긴 하거든. 천천히 좀 얘기를 할게. 그리고 좀 문제 풀고 쉬는 시간 가질게. 와우, 되게 복잡하지? 이게 이제 너희 학교 시험에서도 나올 법한 문제들이지. 자, 요거는 별 5개 쳤나요? 별 4개, 5개짜리라고 했는데. 자, 보자. 여기서 나오는 모든 성질들 다 이용해야 돼. 자, 뭐냐면 얘 묶여있지? 풀어줘야 돼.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F 역함수. 자, 요게 어떻게 풀어지냐면 먹이긴 먹이는데 자리를 바뀌어서 먹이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앞으로 갈 거야. F. 그리고 G의 역함수, G의 인버스가 뒤로 갈 거다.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지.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자, 이렇게 만들어진 상황에서 잘 봐. 합성함수가 다 이렇게 연산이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합성함수에서 뭐는 안 되지만 뭐는 가능하다 그랬지? 교환은 불가능하지만 결합은 가능하다. 즉, 내가 얘부터 먼저 연산해도 되겠지.
네.
얘는 뭐가 돼?
I 항등.
항등함수가 되는 거야. F를 보냈다가 다시 F 역함수 보냈으니까 지 자신이 지 자신이 원래 나오는 거니까 얘는 없어지는 거야. 그냥 지워버려. 결국에 좀 깔쌈하게 나온 거는 요거네. G 역함수의 합성함수 F를 집어넣으면 요게 됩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얘는 무슨 말이냐면 G의 역함수에 fx를 집어넣으면 이라는 뜻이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은 요건 알고 있잖아. 집어넣어. 마이너스 x 플러스 2 라고 집어넣고, 자, 그 놈이 지금 ax 플러스 b라는 거죠. 오케이? 자, 요것도 어려워할 건 없고, 자, 우리 g 역함수 구할래? 구하라는 소리야. 근데 우린 구하기 싫잖아. 어떻게 하면 돼? G에 ax 플러스 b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다라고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여기까지 이해돼? 안에 들어가 있는 놈을 자리를 바꾸면은 역함수가 풀려버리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단 뭐 정해져 있지 뭐. X라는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간 거야? ax 플러스 b가 들어간 거지. 여기가 들어가서 들어가서 생겨먹은 꼴이 요거니까 들어갑니다. 3에 ax 플러스 b에 마이너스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고, 좀만 더 정리할까? 여기다 좀 정리하자. 3ax 플러스 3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겠더라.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계수 비교만 하면 돼. 계수 비교. 자, 3x가 마이너스 x가 돼버렸어. a는 얼마? 마이너스 3분의 1.
자, 3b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플러스 2가 됐어. 그럼 얘가 1이 되는 거지. 1이 되는 거지. 3b는 1이다. b는 3분의 1이다. 계산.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고 결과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오케이? 전혀 어려울 거는 없어, 얘들아. 요것만 좀 주의하면 돼. 쌤, 저희는요 어떤 숫자가 들어가서 어떤 숫자가 나왔을 때만 우리가 잘 바꾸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어떤 꼴이든 다 상관없어. 역함수를 바뀌는 모양은 자리를 바꾸는 것밖에 없어. 오케이? 자, 그러면.